잠깐만, 이게 바로 복싱이야. 자, 자기 거리 잡고, 자기 거리. 자, 여기서 좀 맞아도 가, 다 가. 자, 너무 걸릴 필요 없어, 이거. 그렇지. 서 있는 데까지 가면 돼. 자, 여기서 조금 더. 여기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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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그렇지. 아주 멋있다. 거리, 거리, 거리. 그렇지. 내 거리, 내 거리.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네 거리. 그렇지. 넣었다 뺐다, 네 거리. 오케이. 자, 또. 탕, 탕, 탕. 쑥! 내 거리. 복싱은 거리 싸움이야, 거리 싸움. 자, 거리 조절. 네 거리. 멍청이 상대방 거리에 가면 안 돼. 인생은 연애를 하든 사업을 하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당을 잘해야 돼. 밀당을. 밀당. 뭐야, 내가 지치면 상대방. 예, 빨리 빨리 가. 하나, 땀나는 걸. 땀나는 걸. 아! 땀나는 걸 즐겨. 뭐니 뭐냐요. 뭐 내가 지치면 상대방이 바로. 저 복싱에서 중요한 게 말했잖아. 정박자가 아니야. 권투를 잘하는 건 엇박자. 갑자기 모르게 때려야 돼. 엇박자로. 그렇지. 갑자기 도둑번치를 잘 날려야 돼. 도둑번치. 자, 시작. 자, 덤벼, 덤벼. 자, 자기 거리야. 자기 거리, 자기 거리. 팔꿈치 자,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전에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자, 한 번 더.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어. 아, 봐봐. 오케이. 건강이 중간 동작이 빨라야 돼. 자, 다리로. 자, 야, 거리, 거리, 거리. 여기서는 너도 못 때리고 나도 못 때리잖아. 자, 붙었잖아. 타! 오케이, 잘했어. 더, 더, 예. 더, 빡! 빡! 백! 한 번 더. 오케이, 야. 쑥! 내 거리야, 내 거리, 내 거리. 자, 한 번 더. 탕, 탕, 쑥, 빵! 또. 잘했어. 헤이, 헤이, 자. 헤이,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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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자. 턱, 쑥, 쑥, 자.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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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에이, 또, 쑥. 허리가, 허리로 아까 연습했잖아. 자, 자. 예, 예, 거리, 거리. 항상, 항상, 자. 상대방은 항상 그렇지. 감각, 감각. 쑥, 쑥, 쑥. 자, 자. 여유, 여유, 마음적인 여유. 예. 앞서 흔들고, 예. 항상 앞서는. 예, 예, 예. 어디? 왜 내가 왜 앉아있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뭐 화이팅! 옆에서 화이팅 하고 있어. 야, 너 신랑 화이팅 하냐?
자, 빵! 자, 양호! 빵! 빵! 자, 막 움직여. 여기서 팡! 팡! 아! 바로 아웃이야. 알았지? 이건 말고 바로 아웃이야. 아! 빵! 그렇지. 그 하나를 노리기 위해서. 아, 힘을 넣자. 오케이. 아주 타이밍, 타이밍. 복싱은 타이밍이야. 또, 빵, 또, 빵! 오케이. 한 방 맞으면 끝이야. 자, 또, 또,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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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흔들고, 흔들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빵, 오케이. 자, 이거는 그렇게. 상대방이 그냥 어쩔 줄 모르게. 아, 뒤로 대고 움직여, 움직여. 한 번, 한 번, 양쪽으로. 자, 돌면서 때리라고, 돌면서. 다리, 하, 하, 하. 이게 좋아?
아, 좋아.
아, 이제.
아, 힘들어. 아, 되게 힘든데?
힘들어야지 운동이야. 안 맞췄게 운동은 안 돼. 힘드는 게 운동이야. 자, 또, 자, 준비. 진수, 이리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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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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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힘들면 화이팅이야. 딱! 자, 너 가볍게. 자, 좋다. 너는 컨트롤 조절을 잘해. 가볍게, 가볍게. 자, 너는 자유로운 목적이니까 힘 빼고. 자, 아, 또, 자, 턱 숙이고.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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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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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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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움직이면서. 통, 통. 이게 바로 복싱이야. 유산소 운동이야, 유산소 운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스트레이트. 자, 뻗어, 뻗어, 스트레이트. 두, 세, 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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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속도, 그렇지. 더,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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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더 빨리, 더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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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꼭대기 깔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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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이트, 자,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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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야, 이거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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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더, 후, 야, 너랑 빨리 운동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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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게 복싱의 유산소 운동. 자, 요거 스트레이트. 자, 자, 하나, 둘, 자, 다리 스트레이트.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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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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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타임. 잘했어. 아,
We could ride the night waves together, no
야, 20kg 장난
How do we get so brave?
그것이 그래서 복싱이.
How do we get so brave? And we could ride.